마이크로투나노 시가회복인데 어차피 스윙 가능하고요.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되겠죠. 20,280원 손절 잡고요. 마이크로투나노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단타 손절이에요. 단타 손절이고 스윙은 여기 17,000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오늘 아까 말씀드린 건데 뭐 살짝 수익 좀 나왔다가 빠졌는데요. 요거 좀 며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상장가까지 한번 올라가 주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내려가던 흐름을 어제 흐름 뚫어주고 나옵니다. 이런 애들 스윙 가능한 거예요. 앞에 매집봉 있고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6,513원입니다. 뭐 저기까지도 손절 얼마 되지 않아요. 6,510원 손절 잡고 요거는 스윙 해보실 수 있습니다. 반등이 나온다. 힘썼던 여기 1차는 저기까지고요. 조금 더 가준다. 한 8,500원 정도까지 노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삼보산업도 그동안에는 이제 저점이 좀 내려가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저점이 올라간 게 보이죠. 그러면 삼보산업은 이 흐름만 안 깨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손절이 어딥니까? 1,025원 정도만 안 깨지면 이런 식으로 우상향이 나온다. 여기에다 베팅을 거는 겁니다. 앞에 매집봉도 있고요. 유니켐도 이제 내려가던 흐름이 여기에서 돌아가고 나서 지금은 저점이랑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이런 우상향입니다. 우상향 흐름에서 약간 중간부인데, 자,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 흐름만 안 깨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1,400원 손절 잡고서 그만큼 분할 매수 해가지고서 스윙을 해보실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뭐 지지받고 밴드가 올라서 바로 갈지 이렇게 빠졌다 갈지 이거는 모르지만 이 흐름만 안 깨지면 되는 거고 스윙이 가능한 종목이죠. 서희건설 어제 영차 종목입니다. 지금 저점 올라가고 있다. 최근에 각도 세워서 조금 올라가고 있는 흐름. 뭐 손절 길지도 않습니다. 서희건설 112일선 1245원 손절 잡고 영차 종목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제 영차 종목 서희건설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올라가면 그냥 10%지 뭐. 일단 내려가다 흐름 바뀌었고 저점 높아지고 4,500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4,500원 또는 여기서 거래 터졌던 요 앞전에 기준봉의 시가거든요. 이건 좀 여유있게 4,400원 보시면 돼요. 4,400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짧은 손절. 그러면 6,000원까지. 손절 짧고 먹으면 20%입니다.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이 흐름을 오늘 살짝 위로 돌립니다. 이 얘기는 뭐다? 방향을 위로 틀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여기 앞전에 성공한 변곡의 시가인데 여기까지 손절을 잡기는 길기 때문에 우리는 이 흐름을 보는 겁니다. 21,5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가 있겠죠. 저기를 짧은 손절을 잡고 스윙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5월 23일 화요일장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5,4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앞전 공구리 돌파한 우상향의 영차입니다. 보시면 이 완만한 우상향이 있고 여기서 최근에 각도 세워서 가는 이 우상향이 있습니다. 지금 각도 세워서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우상향의 영차 자리 손절 짧게 잡고 하시면 됩니다. 2,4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3,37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3,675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금 분할 매수를 2분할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요. 푸드웰, 캐스텍코리아, 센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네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